응, 잘했어. Good. Nice. 훌륭해. 음, 좋았어. 스킬을 선택해서 공격해. 언더 푸시. 좋아, 움직이자. 가슴 근육에 집중하면서 조이자. 좋아. 눈부셔. 좋아. 좋았어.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최고야. 좋았어. 엄청난데? 오케이. 잘했어. 나이스. 좋아. 잘했어. 오케이. 이대로 계속해볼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앞으로 다섯 번. 잘했어. 좋아, 좋아. 앞으로 세 번. 잘했어. 좋아. 마지막 한 번. 나이스. 최고였어. 계속해서 조여. 자, 스킬을 선택해. 만세 푸시. 좋아, 움직이자. 숨을 내쉬면서 링컨을 조이자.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았어. 훌륭해. 좋았어. 좋았어. 바로 그거야. 잘했어. 굉장해. 오케이. 대단해. 잘했어. 날아가라. 복근 가드. 팔이 아닌 복부에 힘을 줘. 피곤하지는 않아? 힘내. 앉아서 무릎 당기기. 자, 가자. 다리와 허리 강화에도 효과적인 운동이야. 오케이. 완벽해. 좋아. 대단해. 잘했어. 움직임 좋아. 좋아, 좋아. 굉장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바로 그거야. 좋아, 좋아. 좋아, 됐어. 복근 가드. 숨을 내쉬면서 복부에 힘을 줘. 계속해서 가자. 스킬을 선택해줘. 천천히 내려가자. 좋아, 조금 더 기울여봐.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주의해. 좋아, 이제 제자리로. 결국 해냈구나. 굉장해. 좋아. 우! 어, 공기포로 부수면서 전진하자. 아주 좋아. 좋았어. 잘했어. 엉덩이를 낮추고 길게 스트레칭. 빅토리!
와! 와!